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다율의 알콜일기. 오늘은 군산에 왔습니다. 지금 뭔가 소리랑 제 입모양이 다르죠? 알고 봤더니 새로 산 마이크가 입력이 안 됐더라고요. 추후에는 이제 알아차려가지고 이제 뒤에 영상에서는 목소리가 나오겠지만 앞에 부분을 버릴 수가 없어서 이렇게 더빙을 하게 되었습니다. 제가 온 곳은 군산에 백 년이 된 중국집이라고 해요. 그래서 알콜일기 찍기 딱 좋겠다 싶어서 서칭을 하고 바로 해장을 하러 왔습니다. 그래서 이제 술을 마셔보려고 합니다. 역시나 회월이 잘하죠. 한 잔 따라 보겠습니다. 여러분 오늘도 유리랑 짠! 꼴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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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꼴깍. 캬. 첫 번째 안주로는 양장피를 먹네요. 양장피 맛있겠다. 음, 맛있나봐요. 무슨 메뉴를 또 먹어볼지 구경을 하는 것 같아요. 숟가락을 들은 거 보니 국물을 먹네요. 구도가 바뀌었어요. 오, 맛있다. 그럼 한 잔 더.
오늘도 유리랑 짠! 꼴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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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꼴깍. 아으 라고 하는 것 같네요. 면치기를 해볼게요. 꼭 하얀 옷을 입었을 땐 매운 양념이 있는 국물이죠. 호 불어서 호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. 제법 면치기가 는 것 같아요. 강아지도 인정을 하네요. 음, 맛있어서 조금 짜증이 났나 봐요. 오, 괜찮대요. 그러면 한 잔 더. 유리랑 짠! 어우, 시원하게 마시네요. 크, 저도 한 잔 마시고 싶네요, 지금. 이번에는 탕수육을 먹어보도록 한대요. 탕수육도 나쁘지 않았어요. 음, 나쁘지 않대요. 우아하지도 않고 별로라고 하지도 않고. 이번엔 춘권을 보여드리는데 저희가 평상시에 알던 그 춘권이랑 다른 느낌이었어요. 맛을 보려면 한 잔을 해야 됩니다. 유리랑 짠! 어우, 크. 먹어볼게요. 아음. 냠냠냠냠냠냠냠냠냠. 이게 뭘까? 궁금에 빠진 다율씨입니다. 그럼 이어서 면치기를 또 해볼게요. 호로로로로로로로로로. 한 잔 더. 유리랑 짠! 어우, 깔끔. 크. 이번엔 깐풍기예요. 아, 침 넘어가네. 깐풍기도 나쁘지 않았어요. 양념치킨 같은 느낌의. 지금 마이크의 이상성을 이제 파악을 했습니다.
여러분 안녕하세요. <laughs> 오늘은 이제 군산에 왔는데요. 사실 아까 오프닝 멘트를 했는데 제가 마이크를, 이 마이크를 테스트를 하고 가지고 왔는데 아무래도 처음 사용해보는 거여가지고 뭐가 잘못됐나 봐요. 소리가 또 안 들어간 거예요. 그래서 앞전에 영상을 어떻게 더빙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지만 일단은 지금 이제 알아채가지고 마이크를 빼고, 어차피 제가 지금 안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그냥 마이크 없이 해도 될 것 같아서 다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중간에 끊기 잘했어요. 안 그랬으면은 오늘 영상 진짜 다 못 쓸 뻔해서. 하, 여러분 한 잔 받으세요.
진짜 지금 너무 당황해가지고 듣는데 찌지직 소리밖에 안 나는 거예요. 저는 말을 하고 있는데. 그래서 지금 더워요. <laughs> 진짜 땀이 나고. 아무튼 이제 야외 촬영하면서 처음으로 와 진짜 모든 게 완벽하다 약간 이런 느낌이었거든요. 이거는 찍어야 돼 이럴 정도로 완벽했거든요. 분위기도 그렇고 되게 딱 조용했고 마이크도 새 마이크를 사용하는 거여가지고 되게 잔뜩 기대를 했는데 이렇게 한 번씩 마이크가 잘못되면은 어쨌든 영상을 거의 못 쓰니까 그럼 너무 속상하잖아요. 그래서 계속 확인하면서 하고 있긴 한데 유리랑 짠! 아. 음. 그리고 원래는 군산에 오는 게 일 박 이 일 예정으로 오려고 했거든요. 주말 껴서. 근데 뭔가 저는 이제 알코올을 또 즐겨야 되는데 하루만 저녁에 알코올을 즐기기 너무 아쉬운 거예요. 그래서 어제, 그러니까 어제 왔으면은 어제도 저녁을 즐길 수 있고 오늘도 저녁을 즐길 수 있으니까 그러면은 알코올의 시간을 두 번이나 즐길 수 있잖아요. 그 밤에 마실 술을. 그래서 어제 내려왔습니다. 할 일 하고 내려와서 도착했더니 한 아홉 시, 열 시가 된 거예요. 근데 진짜 딱 도착했는데 다 깜깜한 거야. 아무것도 없어가지고. 그래서 그때 이제 열려있는 뭐 음식점 있거나 뭐 술집 있으면 찾아가려고 갔거든요. 근데 딱 정말 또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가게가 있어서 아, 여기 가야겠다. 거기만 보고 갔는데 분명히 네이버에 영업 중이라 있었는데 문을 닫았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어떡하지 하고 어, 괜찮은 데 있어가지고 어제는 골뱅이에다가 한 잔을 하고 왔습니다.
어, 뭐 갑자기 쓱 어디 이미 하신 거 다 해요.
한 잔 하면서 맛있게 군산에 시작을 했습니다. 그리고 오늘 해장은 어제 오면서 봤는데 또 숙소 근처더라고요, 여기가. 그래서 딱 지나가면서 본 거예요. 그래서 어? 여기가 거긴데? 무조건 여기서 찍어야겠다 생각을 하고 아, 오늘 해장은 여기다. 그래서 사실 아침, 지금 아침은 아니고 이제 열한 시 정도인데 네, 해장 겸 알코올을 찍고 있습니다. 여러분 유리랑 짠! 아우. 정식 세트를 시켰는데 이렇게 여섯 가지 메뉴가 나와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음. 여러분 오늘도 유리랑 짠! 아. 음. 어? 정말 풀짠이에요. 이거는 한 방울에도 흘리면 안 되기 때문에 빨리 마셔야 돼요. 아, 마지막 잔 여러분 뭘 한잔해야 될지 모르겠네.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군산에 와서 또 이렇게 아침으로 해장술 할 겸 또 한 잔을 해봤는데 오늘 어떠셨나요? 일단 마무리 멘트를 하고 아마 추가적으로 영상이 계속 붙을 거예요. 일단은 오늘은 여기서 한 잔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 오늘도 유리랑 짠!
좀 혹시 위험하니까.
수박을 먹어보겠습니다.